역대하 이십사 장에서는 유다왕 요아스에 대해서 기록을 했습니다. 유다왕 요아스는 한 살 때 아달랴의 대학살 사건으로 인해서 간신히 살아서 육 년 동안 성전에서 비밀리에 양육되었던 그 유다왕 아하시야의 말째 아들이었습니다. 그가 제사장 여호야다가 종교개혁을 일으켜서 결국 아달랴를 처형하고 그리고 유다의 정통, 정통적인 그 왕인 요, 요아스를 왕으로 세울 때가 일곱 살이었습니다. 그리고 사, 예루살렘에서 사십 년을 치리했다. 아, 이렇게 일곱 살인데 어린 나이에 왕이 돼서 정치를 할 수가 없는 그 어린아이니까 제사장 여호야다가 섭정할 것 같지만 그렇지 않고 왕을 세우고 계속 교훈하면서 바른 정치를 하도록 그렇게 옆에서 도와줬던 것입니다. 그리고 여호야다가 왕으로 두 아내를 결혼하게 해서 자녀를 낳게 했습니다. 이렇게 요아스는 여호야다, 제사장 여호야다가 살아있을 동안 열심히 하나님을 섬기고 어, 종교개혁을 계속 어, 이루어갔습니다. 특히 요아스는 여호와의 전을 중수할 뜻을 두고 제사장과 레위 사람들을 모아서 여호와의 전을 수리하도록 했습니다. 성전은 요아스에게는 고향과 같은 것입니다. 성전에 가서 숨어서 육 년 동안 거기서 자랐기 때문에 정말 고향과 같은 것이고, 그 성전이 우상 숭배하는 자들로 인해서 다 퇴락이 되고 황폐화 되는데 다시 성전을 복구하는 그런 일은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제사장과 레위인들에게 빨리 성전을 건축하라, 그 모든 중수하라고 했는데 일이 진척이 안 되는 겁니다. 그도 그럴 것이 그동안 이 레위인들이 먹고 살 게 없었어요. 그래서 이제 성전에서 들어오는 그런 모든 헌금이나 이런 것으로 인해서 그들이 생활이 이제 펴기 시작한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 성전 건축하는데 너무 더디게 돼서 헌금궤를 아예 성전 문 앞에다가 따로 놔서 그 건축 헌금을 백성들로 하여금 하게 해서 많은 백성들이 기쁨으로 그 성전 건축 헌금을 해서 그 돈이 모아진 대로 바로 그것을 강력자들에게 주어가지고 석수와 목수를 고용해서 오직 그 성전 건축에만 그 비용이 쓰도록 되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 돈이 쓰고도 남을 정도로 이렇게 풍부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남은 돈은 여호와의 전에 쓸 그릇을 만들어서 섬기어 제사 드리는 그릇이며 숟가락과 금은 그릇 모든 그런 것을 만들어 가지고 아주 아름답게 성전을 다시금 중수한 것입니다. 이렇게 요아스는 잘 그 성전 중심의 신앙을 회복하고 그리고 제사장 여호야다의 교훈을 쫓아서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히 행해서 잘 진행하고 잘 정치했는데 여호야다가 나이 많아서 죽었습니다. 일백삼십 세에 죽어서 장례를 치렀는데 백성들의 존경을 받았던 그런 지도자였고 또 <clears throat> 어, 모든 사람들이 참 존경하는 지도자였는데 여호야다가 죽은 다음에 그 방백들이 와가지고 요아스 왕에게 그냥 꼬임을 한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 요아스가 정신적인 또는 신앙적인 지도자였던 여호야다가 죽은 다음에 타락하게 됐어요. 그동안 십육 년 동안은 잘 하나님을 섬겼는데 나머지 십사 년 동안에는 온갖 우상숭배를 하게 된 것입니다. 여호와의 전을 버리고 아세라 목상과 우상을 섬긴 고로 이 죄로 인하여 진노가 유다와 예루살렘에게 임하게 됐다. 갑자기 이렇게 신앙적인 왕이 그렇게 타락하게 됨으로 인해서 선지자들이 경고하게 됐습니다. 심지어 그 여호야다의 아들 대제사장, 죽은 대제사장의 아들인 스가랴가 하나님의 신의 감동함으로 백성들에게 회개를 요청했습니다. 너희가 어찌하여 여호와의 명령을 거역하여 스스로 형통치 못하게 하느냐? 너희가 여호와를 버린 고로 여호와께서 너희를 버리셨느니라 하면서 회개를 외치고 왕을 책망을 했는데, 무리가 이 왕의 명령을 받아서 이 돌로 성전 안에서, 뜰 안에서 이 스가랴, 제사장 스가랴를 죽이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돌로 쳐 죽임을 당하고, 그러면서 나라는 완전히 우상숭배화 돼버리고, 그렇게 되면서 하나님께서는 아람 군대를 또 보내서 징벌을 합니다. 아람 군대가 와서 전쟁을 하면서 <clears throat> 그 이때 이 요시야 왕이 큰 부상을 입게 됩니다. 그러므로 어 그게 죽게 됐을 때 그의 신하들이 결국 그를 죽이게 됩니다. 그래서 이와 같이 죽인 다음에 그 아들 아마샤가 다시 유대 왕으로서 대신 왕이 되는 그런 일들이 기록됐습니다. 정말 신앙적인 면에서 잘 어릴 때부터 이렇게 성장했던 요아스가 자기 받은 은혜를 깨닫지 못하고 배은망덕하며 결국은 은혜에서 떠남으로 인해 비참한 그런 종말을 맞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참 이 신앙생활이라고 하는 것은 영적 투쟁입니다.
그 신앙을 끝까지 지키지 않으면 결국은 인간은 타락한 성품으로 말미암아 언제 어떤 유혹에 어떻게 미끄러질지 아무도 모릅니다. 아, 그러므로 이런 모든 아, 꾀임에서 우리가 신앙을 지키고 영적 싸움에서 아, 끝까지 이 그런 신앙의 삶을 아, 유지하고 지키는 일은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입니다. 이 스가랴 선지자가 말한 것처럼 너희가 나를 버림으로 하나님이 너희를 버렸다. 하나님이, 우리가 하나님을 버리면 하나님, 하나님도 우리를, 우리를 버린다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크고 위대한데 우리가 어리석어서 하나님께로 돌아오지 않고 회개하지 않고 계속 악을 따라가고 우상을 숭배하고 온갖 그런 죄악에 이끌려, 이끌려 살기 때문에 그렇게 타락되는 것이죠. 은혜를 저버리는 자의 삶은 참으로 비참한 것입니다. 어떻게 살았고 어떻게 우리가 은혜를 받았고 어떻게 했는지 그 요아스가 자신의 삶을 잘 돌아본다면 그렇게 할 수가 없는 거죠. 그러므로 우리가 이와 같은 겸손함과 하나님의 은혜를 유지하는 그런 삶이 되어야 합니다. 어린아이 때부터 이제 우리가 하나님 나라 가기까지 누구든지 청년이나 장년이나 노년이나 우리가 신앙에 굳게 서서 믿음으로 끝까지 승리하는 주님의 자녀들이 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하게 하시고 주의 말씀을 선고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역대하 이십사 장의 말씀을 통하여 요아스가 그처럼 어릴 때 하나님을 잘 섬기고 하나님 은혜에 감사하며 왕이 되어서 또 파란 정치를 하고 그렇게 했지만 결국 그를 지도하는 지도자가 사라지고 악한 꾀임에 빠져서 우상숭배에 이끌려 비참한 징계와 그런 최후의 그런 삶이 되어버리고 말았습니다. 어리석은 자가 되지 않게 하시고 항상 은혜를 간직하는 겸손한 자가 돼서 하나님 앞에 바로 서는 신앙인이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시작됐네 우리 주님의 능력이 나의 삶을 다스리고 새롭게 하네. 자유하네. 죄와 사망으로부터 나의 삶은 변하고 나 충만하네. 시작됐네 우리 주님의 능력이 나의 삶을 다스리고 새롭게 하네. 자유하네. 죄와 사망으로부터 나의 삶은 변하고 나 충만하네. 은혜로다 주의 은혜 한량없는 주의 은혜 은혜로다 주의 은혜 변함없는 신실하신 주의 은혜 자매님들이 시작됐네.
시작됐네. 우리 주님의 능력이 나의 삶을 다스리고 새롭게 하네.
형제님들이 자유하네. 자유하네. 죄와 사망으로부터 나의 삶은 변하고 충만하네. 충만하네. 은혜로다 주의 은혜 한량없는 주의 은혜 은혜로다 주의 은혜 변함없는 진실하신 주의 은혜 은혜로다 주의 은혜 한량없는 주의 은혜 은혜로다 주의 은혜 변함없는 진실하신 주의 은혜 은혜로다 주의 은혜 한량없는 주의 은혜 은혜로다 주의 은혜 변함없는 진실하신 주의 은혜 은혜로다 주의 은혜 변함없는 신실하신 주의 은혜, 은혜로다 주의 은혜, 변함없는 신실하신 주의 은혜.